아,
어떻게 오셨어요?
아, 아, 아,
어디가 불편하세요?
아, 어, 오른쪽 팔꿈치하고요. 허리, 허리가 너무 아파요.
어, 배나 가슴은 안 부딪히셨어요?
아, 아, 배나 가슴 괜찮고, 머리도 안 부딪혔는데, 아, 넘어지면서, 아, 오른쪽 팔꿈치로 부딪힌 것 같아요. 아, 허리, 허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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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점, 육 점.
가장 심한 통증이 십 점이면 팔꿈치는 지금 몇 점 정도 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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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허리는 사 점, 사 점, 사 점.
그럼 허리는 몇 점이세요?
아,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응급진료구역으로 이동할게요.
에, 에, 아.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 환자에서는 더 레벨이 높은 것을 선택해야 하며 기본적으로는 팔보다는 허리 쪽의 외상에 대한 케이타스 레벨이 높기 때문에 팔꿈치 통증이 더 심하지만 외상성 등 척추 손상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허리 통증에 대해서는 외상에 의해 발생한 것이므로 요통이 아닌 외상성 등 척추 손상을 선택해야 합니다. 분류자는 외상과 관련된 손상, 증상, 통증을 호소하는 모든 환자에 대한 사고 기전을 파악하고 기록하여야 합니다. 이것은 강한 충격이 있는 자동차 사고부터 발목 염좌와 같은 가벼운 외상에 이르기까지 모든 범위의 외상에 적용됩니다. 이 같은 정보는 얼마나 큰 에너지 혹은 힘이 환자의 신체와 장기에 전달되었는지 중증도 분류 간호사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격이 크면 클수록 손상의 정도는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외상으로 응급실을 방문한 환자에 대하여 사고 기전은 중증도 분류에 필요한 정보 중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고 기전은 어떻게 에너지가 환경으로부터 환자에게 전달되었는지 기술합니다. 자동차에 달린 속도, 환자가 날아간 거리, 그리고 사고 현장에서의 환자의 자세는 충격의 정도와 힘이 전달된 방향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부학적, 역학적 지식이 있다면 간호사는 에너지가 어느 방향으로 전달되었는지 추정할 수 있으며 어떤 손상이 있을지 알아내거나 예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고 기전을 파악하고 기록할 때 중증도 분류 간호사는 외상의 종류와 정도를 포함하는 명확한 사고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중증도 간호사가 사고의 정확한 정황을 파악하는 데 구급대원, 환자 혹은 환자의 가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고 기전을 파악하는 데 아래와 같은 직접적인 질문이 도움이 됩니다. 환자가 구른 계단의 수는 몇 개인가? 계단 아래 환자가 착지한 곳은 무엇으로 되어 있는가? 사고 당시 보행자였습니까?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있었습니까? 얼마나 빨리 달리고 있었습니까? 사고 기전은 케이타스 단계를 결정하는데 고려사항으로서 추가되었습니다. 사고 기전은 안정적인 환자에서 위험도 분류 단계를 높일지도 모릅니다. 고위험 사고 기전 환자는 케이타스 이 단계로 분류합니다. 아래 표의 고위험 사고 기전의 예와 케이타스 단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